끝내기로 했습니다. 이 지옥 같은 삶을. 약병을 연밑 한, 두, 입 넣으려는 순간 띵동 초인종 소리.
김 선생님 맞으십니까? 고인께서 전 재산을 선생님께 상속하셨습니다. 총액 사십억 이천만 원입니다.
길에서 쓰러진 할아버지를 병원에 데려다 드렸던 그날 기억하셨던 겁니다. 상속받았어.
뭐? 얼마나 되는?
사십억. 오직 그것뿐이었습니다. 밤 열한 시 삼십이 분.
오빠 있잖아. 우리 남편이 갑자기 사십억을 받았어. 보험은 십억. 수면제 먹이고 계단에서 밀면 사고로 보이겠네. 왜 경찰이?
나 죽이려 했...
수갑 찰칵.
이제 끝이.
피고는 삼십 년간 남편을 지속적으로 폭행하고 학대했습니다. 사십억 원의 상속 후 피고는 남편을 살해하려 계획했습니다. 징역 십이 년을 선고합니다.
누군가에게 맞고 있다면, 누군가에게 모욕당하고 있다면 제발 기억하세요. 당신의 인생은 당신 것입니다.
가정폭력 상담 일삼육육.